인공태양, 핵융합 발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원자력 발전은 핵 분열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핵융합 발전은 원자력 발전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자, 물음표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그럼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죠.
그 답은 태양에 있습니다. 태양은 스스로 빛과 열을 내는 거대한 발전소입니다. 지구는 태양에서 1억 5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지만 태양이 주는 빛과 열 덕분에 생명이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태양의 내부에서는 핵융합 반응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핵융합이란 말 그대로 상대적으로 가벼운 원자핵들이 더 무거운 원자핵으로 융합하는 일을 말합니다.
밑줄 핵융합의 정의. 핵. 그래서
그런데 원자핵이 융합을 하게 되면 본래 가지고 있던 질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질량만큼의 에너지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에너지를 이용한 발전 방식이 바로 핵융합 발전입니다.
이런 지문을 읽을 때 우리가 습관적으로 해야 되는 방식이 있어요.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중등 올라갈 거니까 이제 독해하는 방법이 좀 바뀝니다. 핵융합 발전의 원리는 1번 핵이 융합한다. 그러면 2번 질량 감소, 3번 질량만큼 에너지 증가.
요렇게 표시를 해가면서 쓰면 독해가 되게 쉬워져요. 이제 앞으로 생물이나 과학 지문 나오면 이런 순서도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글을 읽으면서 이 순서를 찾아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초등 지문에서는 초등 여기 있죠, 그렇죠? 융합을 하게 되면 질량이 줄어들고 질량만큼 에너지 발생. 요렇게 요거를 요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 훨씬 더 정확한 분석이 돼요. 질량만큼 에너지 증가. 자, 이 문단
그렇다면 왜 핵융합 발전을 개발하고 있는 것일까요?
1번 첫 번째요 1이라고 씁니다.
가장 첫 번째 이유로 핵융합 발전 방식이 핵분열을 이용한 발전 방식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최근에 이 수업에 조인된 친구들은 이 수업이 거의 2년 가까이 된 수업이기 때문에 앞에 부분에 그 내용들이 전부 그 VOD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최근에 온 친구들. 그러면 이 수업을 따라가면서 어떻게 해야 돼? 그 앞에 부분을 VOD로 각자 공부를 해오셔야 얘네들 수준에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들을 땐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얘네들 오랫동안 훈련받은 애들이니까 진도를 나가면서 VOD 된 거를 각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구글 클래스룸에 다 들어와 있죠. 예? 계속 2번,
같은 무게의 연료를 사용했을 때 핵융합 방식이 핵분열 방식에 비해 최소 7배 이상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2번,
두 번째로 연료를 구하기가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핵분열 발전의 연료로는 고농축의 방사선 원소를 사용해야 하지만 핵융합 발전은 수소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수소는 지구에서 아주 구하기 쉬운 연료 중 하나입니다.
3번.
세 번째로 핵융합은 핵분열에 비해 훨씬 안전합니다. 핵융합 발전은 원자력 발전소처럼 방사능 물질이 누출되거나 폭발의 위험이 없습니다.
자, 핵융합 발전에 세 가지 좋은 이유가 나왔죠. 세 번째,
핵융합 발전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우선 연료가 필요합니다. 핵융합 발전의 연료로는
중수소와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활용되는데 이는 바닷물에서 쉽게 추출할 수 있습니다.
핵융합 발전의 연료는 뭐죠? 중수소와 삼중수소.
그리고 추출한 연료의 원자들을 융합시키기 위해서는 초고온의 플라즈마 상태가 필요합니다.
플라즈마가 뭔지 아는 사람?
플라즈마가 뭔지 아는 사람?
전기?
액체도 아니고 기체도 아닌 상태.
계란 아니.
두 개의 특성을 다 갖고 있는 걸 플라즈마라고 그래요. 계속.
원자 간에는 서로를 밀어내려는 핵력이 작용하는데 원자핵들을 융합시키기 위해서는 1억 도 이상의 높은 온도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니까 딱 봐도 핵융합 발전할 때 제일 힘든 게 뭘까요?
플라즈마
1억 도.
1억
1억 도를 어떻게 만들어? 그럼 1억 도를 만드는데 무슨 그릇이 있어야 되는데 <coughs> 1억 도면 그릇이 녹아버릴걸? 그렇지 않겠어요? 읽어볼게요.
1억 도면 와.
100도만 돼도 뜨거워 죽겠는데 물이 끓는 게 몇 도야?
100도.
100도만 돼도 뜨거워 죽겠는데 1억 도면 도대체 얼마나 뜨거운 걸까? 계속 읽어볼게요.
수증기에
하지만 인공태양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의 초고온을 버텨낼 수 있는 물질은 없기 때문에 플라즈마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플라즈마는 전기적인 성질 덕분에 자기장에 의해 형태가 변화합니다. 따라서 자기장으로 초고온의 플라즈마를 부양시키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또한 실질적으로 발전이 가능하려면 이 초고온의 플라즈마를 최소 300초 이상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초전도 핵융합 연구장치가 1억 도의 플라즈마를 30초간 유지한 기록이 있으며 2025년까지 300초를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자, 좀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본문어휘 읽을 때 이제부터는 여러분 눈으로만 따라 읽습니다.
발전, 전기를 일으킴. 융합, 다른 종류의 것이 녹아서 서로 구별이 없게 하나로 합하여지거나 그렇게 만드는 것. 본래, 처음부터 또는 근본부터. 질량, 물체의 고유한 역학적 기본량. 연료, 연소하여 열, 빛, 동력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물질을 통틀어 이르는 말. 고농축, 매우 진하게 바짝 졸아듦. 누출, 액체나 기체 따위가 밖으로 새어나옴. 부양, 가라앉은 것이 떠오름.
자, 배경어휘.
분열, 원자핵이 방사능과 열을 방출하면서 다른 원자핵들로 쪼개지는 현상.
열핵, 격렬하게 열운동을 하는 원자핵. 방사능, 라듐, 우라늄, 토륨 따위 원소의 원자핵이 붕괴하면서 방사선을 방출하는 일.
자, 문제 풀어봅니다. 윤서야 1번 뭐니? 읽어볼게요.
이 글에서 설명하는 것으로 알맞은 것은 무엇인가? 5번 핵융합 발전의 개발 이유와 방법.
자, 2번 건이.
2번이요.
읽어볼게요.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2번 핵융합 발전을 위해서는 플라즈마를 초저온에서 30초 이상만 유지하면 된다.
<coughs> 뭐가 틀린 거지, 건이야?
300초 이상이에요.
또
그리고 고저온, 아니, 그리고 플라즈마를 고저온으로.
뭐? 고저온이 아니고 초고온.
초고온, 초고온, 초고온.
고저온이 아니고 초고온. 3번. 지우야, 3번 뭐야?
3번에 4번이요.
읽어볼게요.
이 글을 읽고 알맞게 말하지 못한 친구는 누구인가? 4번 민수. 핵융합 발전은 위험물질이 누출되거나 폭발의 위험이 있어 조심해야겠군.
요거는 어떤 내용이죠? 핵융합 발전이 아니고
분의 발전이.
핵분열 발전의 문제점이었죠. 4번 김가온.
2번이요.
몇 번? 2번. 딴 거 쓴 사람. 4번에 너 뭐? 3번 읽어볼게요.
이 글에 사용된 설명 방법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3번 대상의 필요성과 특징을 과학적 정보를 통해 뒷받침하고 있다.
2번이라고 했는데 글쓴이가 직접 경험한 내용은 핵융합을 직접 경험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1억 도의 그거를 <laughs> 경험하기가. 그렇죠? 자, 1번부터 선생님이 부르면 여러분 따라 씁니다.
1번 고농축 세제라 그런지 적은 양으로도 빨래가 잘 되는 것 같아. 2번 물은 수소와 산소의 융합물이다. 3번 가스 누출 사고의 원인은 낡은 시설 때문이었다.
4번. 인류가 발명한 열핵폭탄은 우리가 사는 지구를 파멸시킬 위력을 갖고 있다. 5번. 본래와 비슷한 어휘를 고르시오. 4번. 원래. 6번. 원전 사고가 발생하여 방사능 누출이 염려된다. 7번. 오늘 과학 시간에는 질량에 대해 배웠다. 8번. 연료에 해당하지 않는 어휘를 고르시오. 4번. 사람.
근데 공산주의에서는 사람을 연료로 씁니다. 네.
예? 그러면은 해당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우리는 공산주의가 아니죠.
아, 우리나라라고 안 했잖아요.
9번.
야, 공산주의에서는 왜 그러냐면 사람을 살아있을 때까지만 사람으로 보고 죽으면 물건 취급을 해버려요. 그 유물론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공산주의에서는 종교도 없어요. 신 같은 거를 믿는 걸 싫어합니다. 9번.
정부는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 10번. 그 발전기의 최대 발전 용량이 얼마나 될까?
위성 항법 시스템. 아니야, 태양의 에너지를 이용하는 발전 방식.
태양의 에너지를 이용하는 발전 방식. 태양열 발전은 태양이 복사하는 에너지를 모아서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발전 방식을 말합니다. 별도로 제작된 반사판을 이용하여 햇빛을 집중시켜 높은 열 에너지를 얻은 후에 그 열을 이용하여 전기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태양열 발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친환경적인 발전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또한 에너지원이 매우 넓게 분포되어 있으며 무한하게 공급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구에 있는 사막의 약 1% 정도에만 태양열 발전 시설을 설치하여도 전 세계의 전기를 충분하게 공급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태양열 발전의 단점으로는 비가 오거나 흐린 날씨에는 태양열의 효율이 떨어지거나 작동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태양열 발전 설비 면적에 비해서 얻을 수 있는 전기의 양이 매우 적다는 것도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1년 중에 가장 태양광이 강한 날에도 1제곱미터당 1kW 정도의 에너지밖에 얻지 못한다고 합니다.
자, 확인 문제 정답은 몇 번? 4번.